계단을 올라가면요, 다리가 종아리가 땡겨서 아파요. 신경외과 가야 되나요? 정형외과를 가야 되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리에 동맥이 막혀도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뇌동맥, 심장동맥, 우리 몸의 중심에 있는 동맥 질환을 알아봤는데요. 자, 이제부터 손, 다리 쪽에 쭉쭉 뻗어있는 말초혈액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내 최고 전문가 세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대구로병원 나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브란스 병원 안철민입니다.
네, 고대구로병원의 나승운 교수라고 합니다.
다리가 아픈 병이 많은데 정말 혈관 때문에 아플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오.
다리에도 많은 혈관이 가게 되죠. 혈관이 굉장히 다리 쪽으로 가면서 많이 갈라지기도 하고 이제 가느다란 혈관으로 이제 가기도 하는데, 그런 혈관이 막히면, 우리가 심장을 먹여 사는 혈관은 관상동맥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네네.
그 관상동맥이 막히면 심근경색이 오듯이 근육에 충분히 피가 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다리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에 다리가 아픈 경우가 의심스러운지 이런 것 좀 여러 가지 있을 것 같은데.
네. 많이 걷고 활동할수록 다리에 통증이 온다. 이럴 경우에는 혈류가 원하는 그 에너지를 처리를 못 해주는 꼴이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제 말초동맥 질환이 의심되는 거고, 병이 심하면은 가만히 있거나 조금만 움직여도 아플 수가 있고, 더 심해질 경우에는 색깔이 변하고 푸르둥둥해지거나 더 심하면은 상처가 생길 수 있겠죠. 피가 안 가서. 이런 단계적인 증상이 악화가 되는 경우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양한 변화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흔한 경우는 안정시에는 조금 통증이 경감되고 빨리 걷고 길게 걸을수록 통증의 강도나 지속시간이 길어지고 쉬면은 조금 나아진다. 이럴 경우에는 아주 강력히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그 다리가 아프다 그러면 허리도 아플 때 다리도 아플 수 있고, 또 신경계 질환, 또 뭐 뼈가 아플 때도 아플 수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안철 선생님. 네.
실제로 다리가 저리거나 다리가 차거나 이런 아주 다양한 증상으로 말초 동맥 질환과 이제 감별을 해야 되는 질환들이 많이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 신경계 질환, 근육계 질환들이 똑같이 이런 다리 통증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디스크 증상이라든지 척추 협착 이런 증상에서도 말초 동맥 질환과 유사한 그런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다른 질환과 감별이 아주 매우 중요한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말초동맥 질환의 원인 찾기 위해서 어떤 검사를 받아야 됩니까?
기본적으로는 이제 신체 검사를 통해서 양쪽 다리의 온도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맥박을 체크해서 한쪽에 비해서 반대쪽이 맥박에 감소가 있는지 이런 기본적인 검사가 필요하고요. 또 여러 가지 다양한 검사가 있겠지만 혈류 검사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혈류로 피가 가야 되는데 그 혈류의 흐름이 장애가 생기고 그러면서 이 동맥에 그냥 정상적인 파형이 안 나오는 그런 것들을 말초 혈류 검사로 진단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이상의 이제 더 자세한 진단을 위해서는 컴퓨터 단층 촬영이나 이런 초음파나 이런 걸 통해서 혈관이 막혀 있는 부분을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검사들이 있습니다.
안철민 교수님이 얘기하신 그런 진단검사법 이외에 또 당뇨나 당뇨 족부 환자들은 콩팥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분들이 많던데, 그런 분들은 또 CT 조영술을 찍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그 초음파 검사는 콩팥에 부담이 없어서 초음파 검사를 또 하시기도 하고, 또 당뇨 족부 환자들을 많은 경우에 있어서 골수염이 동반돼서 그거를 골수까지 같이 치료할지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에 MRI 검사를 같이 병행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 전문 기관에서 그 필요한 영상 검사를 적절히 해서 병의 수준과 단계를 확실히 정해서 치료를 전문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말초 동맥 질환도 우리 보통 동맥 질환, 심혈관 질환처럼 이런 다양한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진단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진단법에 대해서 다양하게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말초동맥 치료법과 제일 중요한 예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바로 심장의 사랑입니다.